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입니다. 오늘은 바로 더샌드박스 오늘 유저맵 한번 더 해보려고 하고요. 이제 갤러리에 어, 여기 맨 첫 번째 일 페이지 보면 어, 노란 색깔로 글씨로 되어 있어서 이 맵은 어, 에코버스에서 또 만드신 맵이라고 해서 제가 플레이 해보려고 하고요. 먼저 처음 어, 앞 페이지만 봤었을 때는 조금 캠핑? 어, 피크닉? 어, 그런 느낌이 나는데, 어, 플레이해서 들어가 보고, 어, 플레이를 해보면 무슨 게임인지 알 수가 있겠죠. 어. 네, 이렇게 들어와 봤는데, 뭐, 어, 처음에 벽으로 되어 있고 뭔가 자연 느낌인 것 같죠? 어, 어, 뭐야, 통과가 되네? 네, 통나무가 있네요, 통나무. 어, 나무 있고, 그리고, 어, 점, 점프맵? 어, 저기 밖에 보니까 연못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는 거 보니까 점프맵 느낌이고, 한번 요거 이분한테 말 <laughs> 걸어볼까요? 좀 많이 슬퍼 보이시는데, 어, 이렇게 봤었을 때는 느낌표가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느낌표가 여기 있네요. 어. 여기서 말 걸어. 아, 울고 있다라는 거, 아, 맞네요. 우, 우는 사람이었구나. 왜 우냐고 하니까, 음, 뭔 뜻인지 모르겠고, 어, 넘어가 봅시다. 아, help. 도와, 제가 도와주는 컨셉인 것 같고, 아, 그, 태어나자마자 죽기. 어. 자, 올라오겠죠? 오케이. 올라오는 거 밟고, 밟고, 밟고. 아, 이거, 이거 오십 초, 오십 초 만에 가야 되는 거구나. 스피드런. 느낌이, 네, 너무 어렵는데? 예, 잠시만, 벌, 벌써 몇 초? 아, 왜, 왜 계속 죽는 거야? 아, 이거 어렵다. 아, 어, 저, 아, 지금 여기서만 몇 번 죽는 거야? 네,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그렇지. 지금, 아, 아, 게임 메이커를 오랜만에, 어, 들어오다 보니까 손이 지금 마비가 된 건가? 어, 오 초 남았, 응? 아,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일 초. Game over? 와, 깨졌다. Game over네요. <laughs> 아, 이번엔 좀 빠르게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자, 집중할게요, 집중. 천천히 하자, 천천히. 아, 천천히 하자 하면 죽더라고요, 맨날. 어, 그럼 빠르게 하자 할게요. 빠르게 하자. 어, 빠르게 하자 해도 죽네요. 그러면 적당하게 하자. 어, 적당한 게 제일 중요한, 아. <clears throat> 아, 일 단계도 못 가게, 못 깨겠는데? 그렇지. 아니! <laughs> 야, 오늘 여기 데스 얼마나 하는지 그런 영상이 올라갈 수도. 이런. 아, 너무 어려운데? 하나, 둘, 셋. <laughs> 셋. 어, 지금 보니까 사슴인가요? 캐릭터가? 어, 뿔도 있고. 어, 뭔가 느낌 좋아. 이번 거 느낌 좋아. 이번 거 느낌 좋아. 그렇지. 오, 드디어. 여기 어디야? 빨리 말 걸어. 뭐야, 말 거는 거 아니야? 오, 퀘스트 나왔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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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게임 오버 안 돼. 게임 오버 안 돼. 아, 아, 아. 이, 어, 특정 시간 동안 가는 거였고. 이거 뭐야, 여기 이거 뭐야? 여기서 뭐 어떻게, 어떻게 가는 거야, 여기서. 아, 요렇게? 아, 뭐야? 아니야? 아, 야, 저긴 어떻게 가는 거지? <laughs> 아, 어려워. 이게 첫 번째 단계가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요, 여러분? <laughs> 뭔가, 알았어. 여기서, 뭔가, 왼쪽으로 가야 돼요, 여러분. 어, 요건 알았어. 요건 왼쪽으로 가야 돼. 그리고 고정으로 계속 있는 게 있네. 그럼 그거 밟고 가면 되겠다. 저, 어, 요거는 계속 있네요. 이렇게. 여기 밟아주고, 여기, 아, 저기 가운데도 고정으로 있으니까 가운데 밟으면서 가도 되겠다. 그럼 길은 죽는 길입니다. <laughs> 지옥길. 어. 다시 여기서 점프. 그렇지. 여기까지 온 다음에, 이제 다음 요거, 아, 여기서는 점프가 잘 안 되네. 어, 저 살짝 연못, 연못인가, 저기? 어, 음, 요게 살짝 구부러져 있어서 점프가 잘 안 되네. 아, 그래가지고, 아, 다시, 이렇게 해주고, 어, 시간 이미 언제 지났어? 이런. 다시 들어가서, 오케이. 다시 한번 해봅시다. 어, 다시 받고, 이게, 이제 이 길을 알았어요. 저희, 어, 제가 길을 알았어요. 오케이. 바로 또 받아주고 메시지. 예, 여러분, 이제 알았어요. 어, 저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laughs> 여기서 기다려줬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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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기 해버렸네. 어, 사실 저 안 따라와도 됩니다. <laughs> 저 따라오다가 계속, 어, 죽으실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요거 밟고, 요거 밟고. 다음이 문제인데, 이 가운데에 연못 하나 올라오는 거 밟고, 바로 밟고, 아! 아, 이거 어렵다. 예, 점프하고, 점프하고 가야 되겠는데, 보니까. 그러니까, 점프하고, 이렇게, 점프하고, 얼. <laughs> 얼. <laughs> 아, 벌써 몇 초밖에 안 남았어. 어, 뭐야. 갑자기 너무 잘 돼, 갑자기. 갑자기 뭐야. 갑자기 뭐야. 우와. <laughs> 여러분, 이거는 그냥 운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나 어떻게 했지? <laughs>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여기, 여기에다 받아주면 되네. 그럼 퀘스트가 생기면서 여기로 넘어갈 수 있는 건가? 맞네. 아, 이제 알았어. 어, 아, 닿으면 죽어요? 아, 나 방금 닿였는데? 괜찮네? 아! 어, 어렵다. 잠시만. 어, 뭐야? 뭐, 뭐야? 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뭐야? 아, 어, 근데 잠깐만, 이 초밖에 안 남았어. 아. 아, 근데 어려우면서 재밌는데요? 요거 뭔가, 그, 갑옷, 갑옷도 주나 봅니다. 어. 갑옷도 생기네. 어. 아. 오늘 여기서 몇 번 죽었을까요, 저는? <laughs> 아, 또 죽었어. 아, 말하자마자 죽어. 여기 좀 미끄럽네, 여기가. 지금이니. 여기 가운데 올라오면, 요게 제일 쉬운 루트. 가운데 올라오면 가기. 어, 여기 제일 쉬운 것 같고, 이, 이, 얘한테 얘기하면, 어, 갑옷, 갑옷, 갑옷 주네. 갑옷을. 이건 뭐지? 어, 어, 기, 귀엽게, 어, 뭔가 크리, 크리스마스 루돌프 느낌이랄까? 어, 맞죠? 어, 어차피 시간 좀 나와 있으니까, 이제 받고, 아, 요런 게 있었구나. 어, 또 받아주고요. 어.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여기서만 잘하면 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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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왜 안 돼? 아으, 으, 됐다. 오, 뭐야. 그냥 운으로 왔어요. 오케이. 다음. 뭐 주니? 갑옷이구나. 좋아. 갑옷 착용 완료. 넥스트. 뭐, 어떻게 하는 거지? 풍선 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어, 풍선 나왔다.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어디로? 아, 저 맨 위로. 기다려, 기다리다 보면 올라가겠죠? 응. 여러분, 여기서 조심할 점, 시프트 또 잘못 눌러가지고 구르게 해버리면 <laughs> 바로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된다는 점. 조금만 더, 조금 더. 아, 여기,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안 될 것 같은데? 무조건 여, 어, 어떻게 살았어? 이 풍선 타고 가야 되나 보다. 오케이, 완벽. 어, 이제 뭐야, 이거. 어, 하의까지 입었어요. 어허. 뭐야, 여기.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 아.
점프맵인데? 어, 뭐야? 뭐야? <laughs> 이제 공포게임 아닌가요? 오, 뭐야? 공포게임 아니냐고. 여긴 없겠지? 야, 안심하는 순간. 아우, 잠깐만. 아! 으아, 뭔 소리야? 요거, 요거, 요거. 와! <laughs> 그냥 공포게임 아닌가요? 그래, 그래도, 어, 나오는 지정 부분, 어, 나오는 부분에는, 어, 계속 나와서 다행이네. 이게 무작위로 나왔으면, 어이, 이게 못 깨, 못 깰 수도. 지금도 못 깨고 있지만. 오, 아, 여긴 사네. 오케이. 오, 여기 사실 못 사네. 아, 여기 너무 어렵다, 여기는. 아, 벽에 부딪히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루돌프 너무 무서운데요? 어, 아! 안 돼. 복구해. 나이스. 어, 복구해, 복구. 오케이, 시스템 복구. 저기, 저기가 문제야. 여기가 어떻게. 지금 가요. 그렇지. 아. 야, 이거 최초로 깨겠다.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여기 타고 올라가진다. 여기 뭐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어, 왔어. 왔는데 왜? 어떻게 가요, 이거? 아, 길이 있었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시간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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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잖아, 왔잖아. 게임 오버가 안 된다? 이거 게임 오버가 안 돼? 버그인가? 어, 괜찮아. 버그에서 다행이야. 버그면 다행이야. 다시 할 수 있잖아. <laughs> 우와! 아, 루돌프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요? 요거, 알았어, 알았어. 딱 나오고, 쓰리, 투, 오케이, 지금. 아, 이제 뭐 다 꿰뚫어 봤습니다. 여기가 아니라, 여기 길이, 여기 길이었네. 오케이, 천천히. 아, 요거, 요거 쉽다. 어. 아, 다시. <laughs> 아, 이제 다, 다, 이제 전 다 파악했습니다. 아, 쉽네요, 뭐. 어, 다 파악했어요, 이제.
일 단계 빼고 다 파악했어요. <laughs> 일 단계 빼고. <laughs> 아, 근데 조금 뭔가 다른 뭐 지옥이나 뭐 그런 좀 불이나 용암 막 따라오고 막, 어? 그런 것보다 조금 자연? 어, 느낌이 있어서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해진다랄까나? 원래 그 스피드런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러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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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급박 어 급박 긴박하고 어 급하게 어? 긴박하고 급하게를 합쳐서 금박? 어? 뭔 소리야? <laughs> 어 뭔가 그런 느낌을 살짝 더 어 없애주는 것 같아요. 원래 스피드런 하, 하면 좀 호들갑 떨고 <laughs> 그러는데 여기서는 어, 오 초? 오, 뭐야? 나 왜, 왜, 왜 마지막에 오, 난 깼어, 난 깼어. 난 분명 깼어. 난 game over 안 될 거야. 아이템 착용할 거야. 작용? 착용할 거야. 어. 그래서 여기 올라가다 보면 이제 또 나와서 이것도 해서 갑옷 얻죠. 오케이. 이거 갑옷 다 모으는 재미도 있네. 어.
네.
요거는 판정이 잘 모르겠어요. 어. 왜 게임 오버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 여기도 뭐지? 저, 저가 뭐 운이 좋은 건가요? 어. 뭐지? 그냥 깨지네. 요거는 여기, 여기. 이제 기다려주면 됩니다. 한, 그냥 이때 뭐 화장실 한번 갔다 와도 될 것 같고. <laughs> 천천히 뭔가 느긋해지네요. 여기서 보니까. 오, 갑자기 닭살 돌았어. 왜 이런 거야? 와. 오케이, 도착했고요. 여기서 뭐 주더라? 어, 맞다. 바지 주죠, 여기서. 근데 이 느긋한 마음을 또 부숴줄 우리 <laughs> 사슴 나오십니다. <laughs> 그래서 처음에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 그, 아그? <laughs> 아, 갑자기 여기 땀이 나네. <laughs> 어. 자, 쓰리, 투, 원. 아, 이제 뭐, 그, 어? 우리 공략, 공략도 알았으니, 뭐. 그래서 하나, 둘, 지금. 어, 쉽죠?
달려. 여기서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설마 한 칸 점프 이건가요? 오케이, 한 칸 점프했어. 어우, 올라가진다. 아, 위에 더 많구나. 와. 나 솔직히 몰랐어요. 딱 여기까지만 하고 끝날 줄 알았는데, 야, 더 있어. 와. 우와. 와, 구름, 구름 마을. 말이 안 나온다. 근데 여기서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나 또 막 잘못했다가 죽으면 안 되는데? 여기 그냥 구경하는 건가? <laughs> 아, 요거, 요거, 요것도 해야 되나? <laughs> 나 여기, 여기 그냥 살고 싶은, 어, 뭐야. 이거 내가 움직여야 되네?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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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죽어, 빨리. 빨리 죽어. 오케이, 죽었다. 어, 여기 오나. 아. 아, 아, 아. <laughs> 음, 저 포디로 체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나 브이알 끼고 있나? 아, 야, 십 초 남았어. 어, 잠시만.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영 초. 됐어, 됐어. 난 얘기했어. 마지막. 어, 국장가? <laughs> 국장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어. 어? 아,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군요. 아! 아, 다시 할래. 아. 아. 왜 다시 하냐면, 아, 아, 방금 썸네일 각이었는데. 아, 썸네일, 썸네일 한 번만 딱 찍고 끝내죠. 어, 그래도, 아, 예, 마지막 올라가고, 올라갔었을 때 조금, 뭔가, 음, 말할 수 없는 무언가의 느낌이, 어, 갑자기 감동인가요, 이게? <laughs> 몰려오네요. 이, 이거 나중에, 어, 번역해서 소리도 한번 봐야겠어. 어. 오케이. 여기는 왜 한 번도 안 걸리지? 아? 마지막에 딱 갑옷 다 착용하고, 아, 갑옷 착용하지 말고 갈까요? 어, 나 이제 고인물이 좀 됐으니까, 이 맵에. 그리고 이제, 어, 저희 옆에 오른쪽에 사로 되어 있는 게 지금 두 개가 보이는데, 퀘스트가 저 일종 그냥 버그입니다. 어, 저 많이 해봐서 알아요. <laughs> 근데 제작할 때 보면, 어, 퀘스트가 두 개씩 나와요, 막. 어, 이상하게. 고치는 방법은 저는, 어, 한 번도 고친 적이 없는데. 오케이. 아, 또 거기다. 아, 안녕하세요. 어, 지금 오늘 세 번째 보는 것 같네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 한 네 번째 보는 것 같네요. 아닌가? 세 번째인가? <laughs> 어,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친구야, 나와주시고, 하나, 둘, 하나. 우와! 아, 오늘, 오늘 영상 퀴즈 나왔네요. 제가, 우와! <laughs> 몇 번 했을까요? 아! 저번에는 퀴즈로 뭘 냈었더라? 어. 어, 이거 가운데도 그냥 되구나. 아, 근데 요거 한 칸 점프는 좀 많이 쫄렸어요, 여기서. 아, 한 칸 점프. 그래도 이게 생각보다 그, 그, 뭐랄까. 아, 가까워서, 어, 가까워서 생각보다 쉬웠네요. 어, 좀 먼 건, 어, 먼데 조금 한 칸 점프는 힘들, 힘, 힘들던데, 여기도 더, 여기가 제일 힘든 것 같은데? 이게, 에디터, 에, 에디터? 어, 플레이어, 지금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어, 이 캐릭터가 이거랑 같이 안 움직여서, 안 움직여서 더 힘든 것 같아. 오케이. 국자까지 <laughs> 얻었고. 오케이, 요렇게. 자, 썸네일 하나, 둘, 아, 이제, 퀘스트 치워봐. 오케이, 하나, 아, 엔에프, 에, 엔에프? 뭐지? 어, 저거 내려갔고. 오케이, 됐죠? 자, 하나, 둘, 셋, 찰칵. 그리고, 어, 갑옷 다 끼고도 한번 찰칵하죠. 뭐가 제일 더 나은지 한번 보고. 하나, 둘, 셋, 찰칵. 오케이. <laughs> 됐어, 됐어. 오케이. 이러면서 끝이 나네. 어, 뭐야. <laughs> 이거 또 버그로 이렇게 되네요. 여, 퀘스트 여덟 개 중에 열한 개 깼다. 와, 이거 신기록 아닙니까? <laughs> 요거는 느낌이 스피드런, 어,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제 에코버스에서 이제 맵을 또 하나 더 준비했는데, 그 맵이 지금, 음, 이제 조금 있으면, 어, 올라갈 예정이라고 하고요. 그게 제가 어제 찍었던 그 게임잼인데, 그 게임잼 이제 맵이 또 에코버스에서 만든 게 하나 올라오신다고 해서 그것도 한번 찍어봅시, 어, 찍어볼, 근데 내가 왜 이렇게 말을 못하냐. <laughs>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한 번씩 플레이해서 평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맵은 어 뭔가 좀 디펜스 맵 같은 경우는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물리더라고요. 어, 한마디로 질리더라고요, 조금. 근데 이 맵은 지금 계속 플레이 해봐도 어, 재밌는데요? 어, 이상하게. 뭐지? 이게? <laughs> 어. 뭔가 한 다섯 번 정도 지금 했거, 했거든요. 지금 영상이 잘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한 다섯 번 했는데 어, 지금 해도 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어, 뭐야, 여기 개구리 있었구나. 아, 이거 몇 판 계속 더 해보면 뭔가 이런 것도 다 찾을 수가 있네. 어, 여기 막혀져 있다. 아, 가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 좋아요와 구독, 어, 생각하시고 계시죠? 어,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예, 영상 마지막도 죽으면서 끝나네요. 안녕.
Cause we be on the top floor. Cause we be on the top floor.